최상의 맛과 품격 있는 분위기를 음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정찬 요리를 선보이는 시간. 최고의 셰프 정호영이 선택한 메뉴는 과연 무엇일까? 신선함이 그대로 살아있는 말고기 타타키.
말고기만의 요리 개발은 새로운 미각의 문을 열 것입니다.
말고기는 들어는 봤는데 먹어보질 못했어요.
그냥 왠지 냄새 날 것 같아요, 거기에서.
먹어볼 기회 있으면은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역사 속에서 말고기에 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있다. 고려시대 천이백이십칠 년 몽골에 보낼 전투용 말을 제주에서 대량으로 키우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 말고기를 먹게 되었다. 조선 태종실록의 기록에는 왕실에서 말고기를 즐겼던 흔적을 볼 수 있다. 제주에서 매년 섣달에 암말을 잡아서 육포로 만들어 조정에 진상하였고 연산군은 말고기가 양기를 돕는다 하여 즐겨 먹었다는 기록이 있다. 말고기는 민간은 물론 왕실에서도 즐기는 전통 고급 요리였던 것이다. 그런데 오늘날 말고기를 식탁에서 보기 어렵게 된 것은 무슨 이유일까?
소위 말해서 좀 부유층, 사회적으로 상류층에서만 먹다가 결국은 말이라는 것은 하나의 옛날에 조선시대나 이런 때는 다 군용자원, 군사물자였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그런 쪽에 많이 징발이 돼가면서 말고기 먹는 것을 나라에서 금지를 시킨 거죠. 도축 자체를. 그래서 점차적으로 말고기에 대한 것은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가 없게 된 것이고.
말고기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맛이 질길 것이라는 편견. 그렇다면 실제로도 그럴까? 지글지글 구워지는 불판에서 구워진 말고기. 과연 그 맛은?
어, 소고기, 소고기보다는 좀 담백하고, 그다음 뭐 육질도 소고기보다도 좀 쫄깃쫄깃한 게 더 월등한 것 같아요, 이게.
음, 쫄깃하면서 맛이 괜찮네요.
나 이거 소고기인 줄 알았어요. 이거 소고기 아니에요? 아, 이거 말고기네. 음, 너무 맛있네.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시식평가에서 무려 구십 퍼센트가 구매해서 먹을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 저지방, 저칼로리, 고단백. 말고기는 철분이 많고 피로 회복에 좋아 건강식으로 좋다. 말고기는 부위에 따라 쇠고기 맛을 내기도 한다. 쇠고기보다 불포화 지방이 많아 담백하고 부드러운 것이 특징. 경기 시간 내내 체력의 한계에 도전하는 운동선수들이라면 강철 체력 유지를 위한 건강식이 필수. 말고기는 선수들을 강철 체력으로 만드는데 효과가 좋다. 의보감에는 말고기가 신경통, 관절염, 빈혈에 좋고 특히 귀울림 치료에 탁월하며 허리와 척추에 좋다고 나와 있어 몸을 많이 쓰는 운동선수에게 좋은 식품이다.
선수들이 이제 이렇게 체력을 증가시키려면은 고기 종류로 많이 먹긴 하는데 뭐 말고기 같은 경우에는 뭐 소화에 큰 부담도 없기 때문에 예, 부담 없이 조금 양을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예. 근데 그게 또 체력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즐겨 먹는 편입니다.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많아서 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말고기를 즐겨 먹는데요. 일반 분들도 드시면 어, 몸에도 좋고 지방도 좋고 단백질도 많으니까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말고기는 지방 함량이 삼 퍼센트, 단백질이 이십 퍼센트 정도 함유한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현대인의 웰빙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다.
고단백질임에도 불구하고 칼로리는 굉장히 낮은, 즉 다시 말해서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말해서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에 들어간다. 특별히 어 지금 말고기에 있는 지방에 보면은 요즘 그 사람들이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 불포화 지방산, 그 중에서도 어 오메가쓰리, 어, 그 다음에 오메가세븐이라고 그러는데 팔미톨레익 애시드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다른 고기에 비해서 삼, 사 배 정도 더 많아요.
임금에게 진상될 만큼 고급 식품으로 인정받았던 말고기는 최근 건강기능식품으로 새롭게 재조명되고 있다. 이미 전국에 팔십여 개가 넘는 말고기 전문점이 성업 중이며 그 수는 더욱 늘어날 추세다. 말고기의 맛과 효능이 입소문을 타면서 찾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걱정하는 거, 어우, 냄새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얼굴 표정을 보면, 근데 한번 이렇게 잡숴보시면 정말 그 말을 언제 했던 분인가 싶을 정도로 많이 드세요. 왜냐하면 입에 들어가면 고기가 일단은 살살 녹는다는 표현을 제가 하고 싶어요.
프랑스인들은 쇠고기보다 말고기를 더 선호한다. 영국 유명 일간지인 텔레그래프는 말고기 관련 기사에서 프랑스의 요리사와 정육업자들은 말고기를 소고기나 돼지고기, 양고기를 대체할 새로운 건강식품으로 소개하고 있다. 제주도에서는 말고기가 육회와 전골, 구이 등 다양한 요리로 제공되고 있다. 특히 간단한 양념, 배, 참깨 등으로 버무려 나오는 육회가 고소하고 신선한 맛으로 가장 인기가 좋다. 농협 A마켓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말고기 택배 주문 서비스를 도입했다. 일반 소비자들이 말고기를 접할 기회를 늘리기 위해 시중 가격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싸게 팔고 있다. 수도권에서는 농협이 지난해 칠월 처음으로 말고기 전문점을 열고 말고기를 부위별로 판매하기 시작했다.
좀 소고기보다는 덜 느끼한 것 같고 제 입맛에는 더 맞는 것 같아서 자주 먹고 있어요.
말고기를 저렇게 이렇게 주문을 하면 이렇게 택배로다가 이렇게 배송이 와서 그렇게 이용하고 있고요.
다들 한 번씩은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너무 이것은 뭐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 하고요. 한 번씩은 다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과 제주도에서 말고기 유통시장과 소비 기반을 넓혀 나가기 위해 소매 판매점과 전문 음식점 확대, 육포와 소시지 등 가공제품 개발 등 다각적인 노력을 전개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처음으로 식용 목적으로 도축된 말이 일천 마리를 넘어서는 등 국내 말고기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 말고기 유통 과정의 투명성 확보를 위해 말도제 등급 판정제도가 이천십이 년부터 시행되면서 등급에 따라 말고기를 차별화하여 유통하고 있다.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마약사업단을 조직해서 어, 말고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최초로 어, 말고기 등급 판정 제도를 통해서 어, 말고기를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에, 앞으로도 어, 소비자들한테 아주 맛있고 신선하고 안전한 축산물을 공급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미각의 시대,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말고기 요리가 주목받고 있다.
미식의 나라 프랑스나 일본에서도 사랑받아 왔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안전한 먹거리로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말고기, 다른 어떤 고기보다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탁월한 육류 제품입니다. 꼭 드셔보십시오.
궁중 진상품으로 쓰였던 말고기는 다시 그 명성을 찾아 새로운 미각의 시대의 문을 열 것이다.